이 건물이 동시에 네 개씩 올라가니까 너무 듣기 좋더라고요.
저는 팔라라이플을 다시 한번 오크전에 쓴다면은 인피 선수 빌드를 좀 연습을 해서 쓰는 게 저한테는 나을 것 같아요. 약간 단기 속성으로 어떻게든 해볼 수 있는, 초반에 피해 안 보는 게 중요하다 보니까 일 경기랑 그 두 번째 게임이랑 세 번째 게임도 다른 점을 비교하면 그 헤드헌터 처음부터 와가지고 압박에 나무 압박이 굉장히 셌잖아요, 속이. 근데 두 번, 세 번째 게임 바로 전 게임은 이제 아예 없었기 때문에 그런 압박이 좀 비교적 편안하게 했죠. 그 속이
그렇죠. 일단 militia 부른 횟수부터가 거의 한 더블 수준이었죠, 진짜로.
약간의 그 빌드들이 좀 어느 정도 정형화가 돼서 그걸 기억하냐 못하냐거든요. 처음에 나가시 상대할 때도 그 나가시 상대로 휴먼들이 많이 졌던 이유가 그 약간 그 찾아가는 과정, 세컨 팬더 상대로는 같이 견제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완전 초창기 팔라라이플 셀 때는 오크 선수들이 세컨 팬더를 뭐 하지도 않고 세컨 칩이나 섀도우헌터 했기 때문에 그냥 팔라 삼 찍고 가면 이긴다 이 마인드였거든요. 근데 팬더한테는 그렇게 하니까 같이 삼 삼이 찍혀서 못 이기고, 그래서 이제 나중에 된 게 이 렙 구도로 아까 경기처럼 최대한 팬더 레벨 늦추는 거를 이제 목표로 빌드가 바뀌었었는데 나가시 상대로 똑같이 하니까 이제 못 이겼거든요. 나가시 상대로는 또 팔라딘 삼 찍는 게 좋고 그런 걸 안 잊고 하는 게 지금 팔라라이플은 중요한데 선수 굉장히 잘했습니다.
빵이야, 빵이야. 근데 저는 이 맵은 그냥 저 놀 워든 있잖아요.
네.
그거는 빼먹는 게 나은 빌드인 것 같은데 아예 안 먹네요, 선수.
아, 강제로 시작, 처음에 먹고 시작하는 거요?
에, 저는 템 뽑는 게 나은 것 같은데.
근데 제가 또 많이 해보니까 저게 지능망토 힘삼이 아니면 좀 손해보는 느낌이에요.
네.
왜냐면 나도 마나를 최소한 한 번 이상 써야 되거든요.
아, 좀
한 번이나 두 번을 써야 돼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지능망토랑 힘삼 나오면은 이득, 그 우월의 반지 나오면은 뭐 그냥 so so, 나머지는 손해인 느낌이라서.
아. 어, 이거 소환 됐네요, 최소한. 오씨, 저 먹은 줄 알았는데.
근데 확실히 팔라 라이플이 이제 라이플이 뭐 데미지가 좀 적게 들어간다고 합니다만은 이제 사냥 속도의 문제인 거고, 오크 유닛하고 싸울 때는 뭐 늑대 뭐 아니면은 타우렌이 이득 보긴 하지만 어차피 라이플로 지금 타우렌을 때리는 메타가 아니다 보니까 그것도 아니고, 사실상 뭔가 헤드헌터가 초반에 militia 압박하는 게 더 약해진 느낌?
그게 제일 중요하다.
예, 오휴전에서는 지금 이 piercing heavy armor는 일꾼 안 죽는 게 더 큰 느낌이긴 해요 지금.
그래도. 자, 포커스 상점도 최대한 늦게 하면서 사실 상점보다 그냥 그 돈으로 여차하면 그냥 regen up 하는 게 대세긴 하죠. 잘 살려뒀다가.
네, 상점도 생략하고 있네요. 어, Sok 지금 컨트롤도 굉장히 좋은 게 딱 한 대 맞고 뒤로 빠지면서 안 죽게끔 관리 잘하고 있고, 이제는 타워가 완성됐기 때문에 굳이 militia 안 불러도 되긴 합니다.
오. 다만 아, 공업할 나무까지는 조금 힘든 것 같아요.
네. 약간 아 약간 모든 팔라 라이플 쓰고 있는 지금 Sok 선수의 경기가 딱 아쉬운 게 하나 있다면은 돈나무가 있는데 공업을 너무 늦게 누른다는 거.
어이구. 네.
뭐 Sok 선수의 그 팔라 라이플의 이제 본인의 이해일 수도 있어요.
약간 사업이랑 불매가 더 중요하다.
예, 그걸 좀 아껴서 하겠다.
실제로 지금 불매를
공업까지 하게 되면 나무가 더 부족하기 때문에.
음.
근데 이게 공일업이 늦어지면은 공이업도 늦어지는 거라서.
어, 그거는 좋은 접근인 것 같아요. 그건
mana stealing 좋죠.
어,
팔라딘 mana를 뺏을 수 있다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마나 적당히 찼을 때 저거 딱 쓰고 스킬 쿨 돌리면 좋죠. 왜냐면 상대의 불매가 계속 mana를 또 뺏어줄 거라서.
네.
아, 확실히 공업이 진짜 느리긴 하네요. 이게 원래 일업은 돼 있는데 항상.
네, 본인 사냥수도 늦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걸 좀 생각을 해야 되고요.
어, 이렙도 안 돼서 이거는 하나는 무조건 죽었죠.
저 불매전 타이밍이 제일 아픈 타이밍인데,
어? 이게 사네요.
오, 안 죽었어요. mana도 채워줬고.
다만 좀 불편하죠. 이게 devotion 아우라가 안 찍혀있기 때문에.
이러면 밀어내면서 여기 상점도 먹을 수 있고.
이거 싸움이 되나요?
아, 근데 안 치는 게, 안 치는 게 나, 나은 것 같기도 하고요.
어, human 나가는데 이거 싸움 되나요?
안 치는 게.
에, 저도 이거 일단 한번 몰아내고 시야로 다 보고 있었거든요, 센트리 와드로.
네. 아니면 살짝 빠졌다가 그냥 human이 먹을 때 후위 공격을 가는 게 나았을 것 같기도 하고요.
체라! 어, 그냥 먹었어요.
어, 헤드헌터 먹었죠. 이건 크죠? 왜냐면은 보통 잘 못 먹거든요.
Are under attack.
예.
그 rifleman이 저런 거 먹는 건 정말 귀신이라.
어, 쌍전기? 뭐 공격 타입이 인스턴트식이라 어쩔 수 없죠.
네.
투사체가 아니라서.
이거는 글쎄요, 오크가 여기서 계속 노는 게 맞는지.
아이고, 하나 사망.
그래도 먹었으면 와 이득이고, 마나스틸 다시 한 번 더.
어.
헤드헌터 예, 살려두는 게 좀 나아 보이고.
체라, 체라 그냥 미리, 미리. 아, 헤드헌터 지금 두 기 죽어서 조금 아프긴 합니다.
네. 자, 바로 캐슬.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큰 지역을 먹는데 오크 입장에서도 그냥 센터 사 렙 장비 먹는 게,
워커. 근데 이거 뒤잡으면 좀 여기는 아무리 라이플이 사냥이 좋아도 좀 쉽, 쉽지는 않거든요.
아, 그쵸. 그리고 지금 이게 센트리와 때문에 시야가 보여요. 라이플이 계속 위로 올라가고 있는 게
근데 아, 대놓고 이제는 뭐 알 수 있겠죠. 아, 이게 돌덩이 잘못 맞으면 그냥 갑니다. 막 팔라딘한테 던지는 사이에 불매 맞으면.
약간 결국은 동선상 손해본 느낌이네요. 이 human이 그냥 옆에 용캠 잡고 그 다음에 센터 사 렙 장비 잡는 게 나았을 것 같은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 그러게요.
센, 센터 때문에 시야가 이게 딱 걸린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해도 저기 그래 살짝 언덕 판정 아닌가요? 저 불매 위쪽이?
와우, 스틸.
어, 어. 오늘 앞 경기 다 삼떡, 삼떡 심심했다고 이렇게 오 경기 슬슬 보여줄 것 같은데요, 여차하면.
아직 게임이 끝난 건 아닙니다만 오크가 멀티를 지금 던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계속 붙어있긴 하거든요. 일단 레벨 구도 자체는 오크에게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이거 링크 걸어줘야 돼요. Ethereal Form, 어, 타이밍 완벽했고.
아, 타이밍 와, 너무 완벽했어요. 포탈, 아, 속도 포탈 타이밍 좋았는데, 아, 라이플 전사. 이러면 손해봤네요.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진짜 그 이 나가시 상대할 때는 무조건 팔라삼이 중요했거든요.
거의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약간 힐을 무시하는 지속들이 들어오죠, 일 렙 힐은.
맞습니다. 어, 토템 하나 더 지어요. 인듀 대박.
오.
근데 토템 하나 말고 그냥 저는 여기서 비스 지어놓고
근데 저도
지금 castle 올리는 게 여기서 안 보였을까요? 방금 전에?
근데 저는 사실 이렇게 리드 잡았을 때 굳이 투토템이 필요할까 싶은 게 어차피 마법이랑 Pulverize만 해놓으면 하나씩만 찍어도 그만이잖아요, 타우렌은.
그쵸.
그래서 사실 투토템이 좀 필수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사실.
너무 가난해요 지금 속. 소비 마스크는 정말 잘 나오네요. 아까 타이던더스도 나왔었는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까 소비파스가 두 개였거든요, 심지어.
네.
어, 근데 저도 좀 투토템은 좀 많이 별로인 것 같아요. 그냥.
마그로브 좀 좋고요. 양쪽 다 템 지금 사 렙 장비는 다 좋게 나왔고.
포커스 일곱 시 동선 가고 싶은데 잠깐만, 상자에 없다! 타이니 사러 간 것 같은데?
아, 그러네요. 일꾼 뽑, 일꾼 뽑으면서 타이니 살려고 했는데 상점을 안 지었어요.
이러면은 그냥
어, 이거 굉장히 괜찮은 유리한 게임이었는데
이러면 그냥 일곱 시 사냥 가야죠. 어차피 이게 열두 시 동선 갈 것인가 빨간 거 갈 것인가, 예, 아래쪽으로 가서 뒤잡던지 사냥터 뺏어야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네, 뒤잡는 게 지금 제일 좋은 사-, 선택이 됐어요. 사십 초가 붕 떠버렸습니다.
예, 할... 와, 근데 오크가 꿀 Clarity를 단 한 개도 안 쓴 게임이라는 건데. 어, Frost Arrow 켜, 켜야죠.
아, 이게 마, 이 마나 관리가 안 돼가지고.
에, Arrow 켜야죠, 포커스? Frost Arrow 켜야죠?
어, 잠깐만요.
에?
포크가, 포크가, 포크가 안다.
아, 아, 아니면, 아,
아, 이게 워커, 아, 실수했어요. 워커.
됐어요.
아, 워커 전사
아, 아, 그래도 두기 잡았네요. 아, 이거 Frost Arrow 켰으면 그래도 사냥터 뺏었고,
잡았으면은 끝낸 게임이었는데.
예. 아, 잠깐, 어, 노빌, 노빌, 저기요?
어, 서클릿.
선생님?
물론 여기를 나중에 휴먼이 먹으러 오지 않겠습니다만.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어, 그, 다시 죽으러 가네요?
네. 지능망토 좋아요.
엥? 엥? 다시 어디?
워드럼.
비스를 지었기 때문에 상점으로 갈 운명일 것 같고.
돈 다 써야 됩니다. 포커스 이제.
아, 다만 이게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멀티가 엄청 밀릴 것 같긴 해요. 이게 아홉 시도 먹고 열두 시로 가면.
이거 여기 버서커 사면서 그냥 오십 깨고 템 팔 거면 빨리 가서 누가 템 다 정리해야죠. 팔 거 팔고. 지금 휴먼도 이제 떼, 결국 땡그리폰이 된 거거든요. 뒷, 밑에 라인 그, 라이플이 많은 건 아니기 때문에 그거 생각을 좀 해줘야 되고요.
템 빨리 팔 거 다 팔고,
저, 전전북 팔아야죠.
예, 팔 거 팔고 오십 바로 깨면서 멀티 던지는 게 오크는 제일 나은 상황인 것 같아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포탈 팔았어요.
포탈까지 팔아서 그냥 내가 맞고 끝내겠다.
네. 워드럼은 안 팔았다는 건 쓰겠다는 얘기인데, 뒤
아, 코도 워드로 몹을 했는데 어째서?
코도가 없을 때를 위해서
아, 언제든지 점사로 죽을 수 있으니까.
빨리 일단 던져야 되거든요. 오크는 일단 던지고 봐야 돼요. 던지고 싸워도 던지고 싸워야 돼.
설마 그리폰 점사로? 까비.
아, 부담스러워요 지금.
네. 캔슬 포탈 살짝 상상했는데
하나 헥스 당하고 하나 퍼지 당하면은
<laughs>
자, 오십 깹니다.
조금 멀리 던진 것 같긴 한데.
살짝 뭔가요? 딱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살짝 어 먼 것 같기 먼 것 같은데요?
어, 바, 아, 잠깐만. <laughs> 하나 묶였네. 이게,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먼 것 같, 먼 느낌인데 뭔가. 아우, 플레임 스트라이크 들어갔어요. 헥스 썼지만 맞네요. 네, 맞네요. 아닌가? 아, 아직도 쉬고 있어가지고 하나가.
아, 그래, 이게 인듀 있어서 그런 것도 있어요.
네.
빨리 붙으니까, 공방에.
네.
어, 아, 타우렌. 어, 아, 근데,
아, 타우렌 버릴 거면 내 손으로 죽이는 게 낫습니다. 안 쓸 거면. 아, 내 손으로 죽이는, 아, 어, 업그레이드 하고 있네요.
예, 그렇죠. 아, 그러네요.
일꾼 하나, 네, 다시 넣어줬고. 일단 딱, 네, 살짝 머네요.
아, 살짝 머네요.
살짝 머네요.
예, 이게 인듀 있는 거 감안하면 좀 뭔가 보다.
다시 플레임 스트라이크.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전 세계에서 FoCuS 선수만 저 실수가 제일 많이 나옵니다. 진짜.
어, 어, 어떤 거요?
저 한 칸 멀리 짓는 거.
아, 어, 잠깐만, 어, 그리폰?
자, 뭔가 하나 버릴 수밖에 없어요. 이러면 와, 파라디!
뭐야?
야, 이 누킹 뭐죠?
어, 잠깐만요. 저 그리폰 묶인 거 보고 있었는데.
와, 체라포 크라이팅 한 번에 다 들어가면서 와, 순간적으로 순삭딜.
어,
Town is under siege.
야, 이거 생각지도 못했는데요. 이거 보내야 돼요. 보내야 돼요. 생추로.
아, 집, 집 가면 지는 거거든요?
그쵸? 아, 죽을 뻔했어요.
어, 파시어, 파시어.
이것도. 파시오. 아, 힐스로 버티고 무포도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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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포도 있어요.
아, 낚시였어요.
아, 맞아요. 아, 설렜지.
밀리션은 너무 늦게 나왔고요.
지금 보니까 아 살짝 늦네요. 예, 머네요 머네요 한 칸 머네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근데 지금 Sok 선수가 확실히 좀 업그레이드 비중을 별로 안 두는 것 같긴 해요. 이게 솔직히 라이플 공이업은 아니어도 방 이업은 해놨어야 했을 것 같은데 그리폰이랑 업그레이드 공유잖아요.
예, 그래서 약간 업그레이드의 그걸 보면은 포티 선수는 무조건 이 그리폰을 가더라도 오십 라이플 기본에 공이업 방일업은 해놓거든요. 그리고 이제 인피 선수 같은 경우에는 공방 일, 일 찍어놓은 다음에 이 tier에 좀 더 길게 있으면 공업, 삼 tier를 가면 방업을 찍거든요. 근데 Sok 선수는 그냥 전체적으로 업그레이드가 좀 늦습니다.
음.
업그레이드를 좀 눌러줘야 될 것 같은데, 물론 이런 상황에서 지금 누르는 거는 좀 어렵고
A player's
네, 지금은 뭐
좀 진, 예,
forces are under attack.
이미 갔, 갔죠.
진즉에 눌러놔야 되는. 아, 이거 또 나무 위에 올라가서 와, 이번에 hex 타이밍 대박이었어.
오, 배달. 아!
이거 그 패치된 이후에 이거 정말 안 나오는 건데 지지 FoCuS 이 대 이 꽉을 갑니다.
네.